오늘 본문을 가지고 사역자 의식 네 번째 시간, 고인물 신앙에서 벗어나라, 고인물 신앙에서 벗어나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본문의 사도 바울은 자신이 많은 자들을 전도하고 이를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는 이유를 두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린도전서 9장 22절의 고백과 같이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는 첫 번째 이유는 어떻게든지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러한 이유에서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또 하나의 이유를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 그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의 이 말 속에서 교회에 다니는 우리가 어떻게 복음의 권세와 은혜의 지속함에 참여할 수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처음 교회에 나오면 복음을 받는 자가 됩니다. 받은 복음의 감동을 누리고 받은 복음에 새롭게 되며 받은 복음으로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그냥 세월이 흐르게 되면 이제 복음을 들어도 이전에 누렸던 감동만큼의 그 감동을 누리지 못하기도 합니다. 또 오히려 믿음이 더욱 강해지는 것보다 오히려 퇴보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신앙생활의 생기가 점점 줄어드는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꾸 설교에 색다른 감동을 받기를 원하고 더 자극적이고 센 설교를 요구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유튜브 같은 채널들을 통해서 이 설교 저 설교를 찾게 되거나 어떤 이들은 이 기도원 저 기도원으로 전전긍긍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할지라도 잠시 신선함에 복음에 동참되는 것처럼 싶었으나 그것은 마치 목마른 자가 소금물을 먹는 것 같아서 실질적인 해결책이 되지는 못하곤 합니다. 결론적으로 성도가 그렇게 되는 이유는 신앙생활 속에서 더 이상 복음에 참여하는 일이 잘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그런 성도들에 대하여 이러한 진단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다시 해석해드리면 이런 말입니다. 너희가 오래 교회를 다녀서 이제는 남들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는 선생이 되었어야 할 시간이 이미도 오래 지났는데 아직도 복음을 받기만 하는 자가 되어 있으니 그 복음이 마치 젖먹이 어린 아이와 같이 그저 계속해서 가만히 누워 그 젖만 달라고 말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 상태에 머물러 있으니 어찌하면 좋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에 참여하는 방법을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복음을 받았던 자신이 이제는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 바로 복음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는 사해라고 하는 바다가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죽은 바다라는 뜻입니다. 이 바다에서는 물고기가 살 수 없습니다. 소금의 농도가 너무 높아서 생물들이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다 물고기는 원래 소금물에서 사는 물고기들입니다. 그래서 염분은 바다 물고기에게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하지만 그 염분 농도가 너무 높으면 오히려 죽게 됩니다. 바다 생물들은 약 3.5%의 염도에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해 바다의 염도는 34.2%나 됩니다. 일반 바다의 10배나 되는 것입니다. 사해가 이렇게 소금 농도가 높은 바다가 된 이유는 바닷물이 들어오는 입구는 있지만 바닷물을 내보내는 출구가 없어 고인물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복음도 그렇습니다. 복음은 소금처럼 생명을 주는 능력입니다. 그러나 이 복음이 흘러가지 못하고 그냥 내 안에 머물러 있게 되면 복음도 고인물이 됩니다. 그러면 소금의 농도가 높은 바다에서 물고기들이 살 수 없듯이 이제 내가 받는 복음은 나를 살리기보다 오히려 살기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며 고통스럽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말씀에 무게감을 느낀다는 이유의 대부분은 실제 말씀이 무거워서라기보다 성도들의 신앙이 고인물 신앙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영적 전투 현장에서 적극적으로 흘러보내지는 않고 아직도 믿음의 초보의 때를 벗어나지 못한 채 그저 듣기 좋은 말씀, 위로의 말씀, 어루고 달래며 마치 어린아이 젖주듯이 그냥 편안히 누워서 주는 젖만 받아먹기를 원하는 그런 상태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에 오래 다녀서 이제 생각과 몸은 어른처럼 되었는데 어린 아가의 시절을 회상하며 아직도 젖을 물고 있으니 그것이 배부를 리도 없고 만족스러울 리도 당연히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신앙이 성장한 자들은 이제 받는 복음을 넘어 전하는 복음으로 살아야만 복음에 동참되는 기쁨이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전하는 복음 전달자로 살아야 말씀은 이론을 넘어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실제가 되지 않는 이론은 진정한 신앙의 즐거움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행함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듯이 전하지 않는 복음도 죽은 복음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 전도의 사역에 모든 것을 바친 것은 남들을 살리는 일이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자신 스스로가 복음에 동참하며 복음으로 생명을 얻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이제 이러한 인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날마다 받는 복음과 설교에 대하여 판단하고 생각했던 우리들의 고인물 신앙에서 이제는 내가 전하는 복음에 대하여 생각하고 판단하며 우리는 더욱더 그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혹여나 믿은 지 한참 되어서 이제는 교회에 대해 어느 정도 잘 아는 신앙이 되었고 또 성경도 꽤나 익숙하게 알고 있지만 왠지 예배가 공허하고 신앙이 무료하거나 지루하게 느껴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또 때로 말씀은 나에게 무거운 짐처럼 다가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복음을 받는 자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참여해야 할 때가 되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극동방송 이사장이신 김장환 목사님은 한국에서 미군의 하우스보이로 일하다가 알게 된 칼 파워스라고 하는 미군 상사의 사랑과 희생으로 미국 고등학교에 입학하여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미국으로 갈 때만 해도 김장환 목사님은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신학생을 통해 복음을 영접하게 됩니다. 받은 복음이 얼마나 기쁜지 그 심령에 구원의 감격과 은혜가 넘쳐났고 그 받은 복음이 날마다 꿀송이처럼 달아 늘 기뻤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으로 결국은 신학교에 입학했고 그곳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슴에 이 복음을 증거하고 싶은 간절한 소망이 넘쳐나기 시작합니다. 차가 있는 친구들을 설득해 주말이면 그들과 함께 이 도시 저 도시 복음을 전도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받는 자의 기쁨에서 전하는 자의 기쁨과 감사가 너무나 충만했음을 고백하였습니다. 자신이 국내외에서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유일한 이유를 말하라고 한다면 김장환 목사님 인생 메모에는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내가 이곳저곳에서 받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았기 때문인 것 같다. 받은 복음으로 멈추면 설교를 문제 삼습니다. 더 이상 잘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전하는 자가 되면 받았던 말씀이 역사되기 시작합니다. 전하는 자가 되면 이제는 복음에 동참되는 새로운 방법을 깨닫게 됩니다. 듣는 자가 아니라 전하는 자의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고인물 신앙이 아닙니까?
이제는 고인물 신앙을 내어버리고 흘러보내는 복음 전달자로 살아가십시오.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한 사람을 붙들면 그가 주께 돌아오기까지 해산의 수고와 그 고통과 노력을 아끼지 마십시오. 한 영혼을 위하여 수시로 예배당에 들어와 무릎 꿇고 기도하십시오. 그가 살기를 내 생명을 구함과 같이 씨름하십시오. 또 한 사람을 붙잡고 또 한 사람을 붙잡고 또 한 사람을 붙잡으십시오. 좋은 말씀만 듣는 것이 은혜로 자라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제는 기억하십시오. 좋은 말씀 증거하고 전달하는 복음 전달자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능력 안에 살아가며 이제는 새롭게 복음에 참여하는 놀라운 권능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